자, 안녕하세요. 브라더카의 유현진입니다. 자, 오늘은 또 인기 차종인 그랜저 HG를 기다리시는 분들이 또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그랜저 HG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이긴 해요. 하지만 프레임이나 하우스 안에 골격이 먹은 사고가 아닙니다. 그래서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이니까 HG 찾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사고차인데 시세는 싸. 근데 골격은 먹은 차가 아니야. 이런 차들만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 시세대로 보면 600대가 넘어가 버리는데 골격 먹은 차 아니니까 싸게 사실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일단 사고 부위부터 말씀드릴게요. 사고 부위는 뒷텐다와 뒷문짝이 교환이 돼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어떻게 보면 메리트가 굉장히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빠르게 설명 한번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랜저 HG 300 프라임 모델입니다. 연식은 2011년식 01월식이고 키로수가 굉장히 짧게 탔어요. 키로수가 바로 11만 9천 킬로 탔고요. 그 다음에 소유자는 3회 정도 변경이 됐고요. 내차 피해 295만 원가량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 플러스 디멘션 하이엔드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추가 옵션이 155만 원가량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바로 560만 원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이 만약에 사고차가 아니었을 경우에는 거의 600대 중반이나 한 700대 초반 요 정도로 넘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사고차인데 알짜배기로 그냥 사셔서 타실 분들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이니까 관리도 소모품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성능도 올 양호받은 차량이고 엔진 상태도 되게 조용해요. 그래서 이 차를 적극 추천드리는 거니까 이 차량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랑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보시면 유리창 돌빵 스크래치 썬팅까지 먹고요. 외관 자신 있습니다. 이 차량 진짜 정말 깨끗해요. 외관 보시면 라이트 부분 백화 현상 없고 그릴 부분 깨진 부위 없고요. 그 다음에 범퍼 쪽에는 앞 전방 간지 센서 들어가 있고 운전석 마찬가지로 깨진 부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휀다 쪽도 되게 깨끗해요. 이 차량은 정말 설명드릴 게 없는 게 외관 상태 완벽해요. 진짜 완벽, 완벽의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바퀴 휠 보시면 사용의 흔적은 있어요. 여기에 살짝 화면으로 보이실지도 모르는 그냥 살짝의 스크래치 있고 전반적으로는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타이어는 정말 굉장합니다. 타이어 거의 8, 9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사이드 리프트 깨진 부위 없고요. 그 다음에 제가 한번 싹 비춰드릴게요. 이렇게 비춰드리면 와, 외관 상태가 진짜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하셨지라고 할 정도로 연식이 있잖아요. 그래도 뭐 키로수는 짧게 탔다고 치지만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하셨는지 와, 정말 감탄을 자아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보여도 돌빵이나 뭐 스크래치, 뭐 붓터치 들어간 데 없는 걸 확인하실 수 있고 뒤에 보시면 뒷 타이어 휠 자체 거의 전반적으로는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뒷 타이어는 좀 50, 60% 정도 남았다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뒤로 오셔서 보실 텐데 역시 그랜저 HG답게 연식이 11년식이지만 요즘 차랑 맞대어 비교했을 때도 디자인이 전혀 꿀리지 않는다는 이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랜저 HG 찾으시는 분들은 젊으신 분들도 많고 나이가 좀 그래도 있으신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이 차량은 정말 명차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더불어 듀얼 머플러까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차량은 정말 잘 만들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범퍼 역시 정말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에 썬팅 뽀글이 올라온 데 없고 썬팅도 부착이 잘 돼 있는 거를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 보시면 트렁크 오염감 없이 역시 깨끗하다고 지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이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조수석 쪽도 보시면 도장 상태를 뭐 말씀드릴 게 없어요. 그냥 깨끗하기 때문에 진짜 도장 상태는 완벽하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고객님들께서 화면으로 이제 판단을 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제가 찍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여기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찍어 드려도 문콕이나 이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 깨끗하다는 거를 지금 화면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와, 진짜 정말 괜찮거든요. 백판넬이라든가 뭐 이런 데가 먹고 하우스가 사고가 난 게 아니기 때문에 유사고지만, 성능에는 유사고지만 가격의 메리트를 진짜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상태 또한 외관 또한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좋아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정말로. 자, 이제 시트 보시면 시트 상태 사용의 흔적은 있으나 어디에 찢어지거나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시트 자체는 A급을 드리고 싶은 시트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전동이고요. 그 다음에 정확히 키로수 말씀드리겠습니다. 정확히 키로수 11만 9,040km 탔고요. 제가 안에 있는데 엔진 소리가 거의 들리지가 않아요. 지금 안에 있는데도 시동을 켜놓은 상태거든요. 지금 굉장히 조용해요. 그래서 정말로 관리를 잘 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왼쪽에 보시면 핸즈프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 오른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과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핸들은 위쪽 부분은 우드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왼쪽 부분은 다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살짝의 까짐이 있어요. 그래서 요건 HG가 까짐이나 이런 게 많이 일어나는 현상들이기 때문에 요것도 꼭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 당연히 스마트 키가 장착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그 다음에 통풍까지 들어가 있고, 조수석 열선 통풍까지 들어가 있고, 앞전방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 아까 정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정품 내비게이션 잘 작동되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 거를 지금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방 감지 센서, 앞에 뭐 이제 돌이 있거나 그러면 감지 센서까지 센서가 잘 되는 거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앞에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아쉽게도 블랙박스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요거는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센터 fascia 하나 모든 거를 비춰드려도 정말 깔끔하게 잘 타셨어요. 뭐 담배빵 하나 없습니다. 진짜 천장도 담배빵 하나 없이 잘 타셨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관리를 잘 하시면서 타신 차량이지 않을까라는 싶고, 이제 2열 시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2열 시트 보면, 자, 시트 한번 비춰드릴게요. 자세히 시트 한번 비춰드리면 시트 자체 깨끗합니다. 2열 시트는 뭐 제가 항시 말씀드리지만 거의 이제 자녀분들이 있지 않는 한은 진짜 깨끗하게 잘 타세요. 타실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리고 뒷좌석 열선 있고요. 그 다음에 조수석 쪽 열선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앞에를 조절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어가 지금 뒤에 장착이 돼 있습니다. 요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랑 그랜저 HG 차량을 보셨는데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560만 원까지 드릴 테니까 위에 문의사항이나 밑에 댓글 주시면 정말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브라더카 유현진이었습니다.